해피 하이파이브. 안녕하세요. 신정문입니다. 오늘은 배우 김유정의 복귀 소식이 기다리고 있네요. 배우 김유정이 드라마 복귀 소식과 함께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김유정은 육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주 멀리서 밤하늘을 건너 다가오는 별이라는 짤막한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서 김유정은 동그란 안경과 모자를 착용한 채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이전에 밝은 미소를 되찾은 듯한 모습에 팬들은 반가워했는데요. 김유정은 지난 이월 갑상선 기능 저하증 진단을 받고 치료에 전념하면서 휴식기를 가졌습니다. 당시 김유정은 제이티비씨 드라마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촬영도 중단했는데요. 이후 건강을 회복한 김유정은 지난 오일 첫 촬영을 마치고 공식 팬카페에 기다려준 팬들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드라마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는 당초 지난 사월 방송 예정이었으나 주연 배우 김유정이 이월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 진단을 받으면서 촬영을 중단하고 하반기로 연기했는데요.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는 위생관념 제로 취준생과 청소업체 씨이오가 만나 알콩달콩 로맨스를 펼치는 이야기로 오는 십일월 첫 방송 예정입니다. 사진은 김유정 인스타그램에서 제공되었습니다. 하늘이 맑고 높으면서 선선한 요즘의 날씨인데요. 아침, 저녁, 그리고 낮 기온의 일교차가 큰 만큼 호흡기 건강도 꼭 챙겨보세요. 물 한 잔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